주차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 여기서 끝났습니다. 사실 들어와서 어, 거실과 그리고 모든 방에 다 시스템 에어컨이 제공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엄청 큰 드레스룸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오늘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내일하우징 전부장입니다. 아, 오늘은 파주 야당동에 와봤는데요. 어, 여기는 탄현동하고도 좀 가까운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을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의 현장을 먼저 말씀드려야 될 텐데요. 원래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여기 세대하고 복층 세대 한 세대가 남아 있었습니다. 지금 복층은 계약이 됐고 지금 딱 요거 한 세대 남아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금액이 굉장히 착합니다. 어, 근데 금액 말씀드리기 전에 어, 기본적인 설명 잠깐 드리고 금액이랑 입주금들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의 집은 오프닝에서 보셨다시피 지하주차장이 같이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의 집은 삼십육 평형으로요. 그냥 영상으로만 보셔도 굉장히 큰 크기를 체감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인데요. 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세탁실 겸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는 엄청 큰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게다가 층고까지 이 미터 칠십에 육박하는 그런 높은 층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집 어느 곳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는 그런 오늘의 집의 모습입니다. 자, 가격을 말씀드리면요. 가격은 삼억 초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지금 한 세대니까 뭐 삼억 초반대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입주금 같은 경우는 오천만 원부터 가능하신 그런 현장입니다. 주변 환경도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집 바로 앞에 편의점 있고요. 그리고 버스 노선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하철역을 야당역과 탄현역을 다 이용하실 수는 있는데 어, 도보로 가시기에는 꽤 거리가 있으시고요. 대중교통 이용해서 환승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 제일 제이 자유로 이용하시는데 뭐 한 오 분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자, 그리고 향후에 스타필드 빌리지가 어, 오픈을 하게 되면은 어, 거기도 이용하시는 데는 차량으로 십 분 내에 가능한 거리에 있고요. 자, 운정 호수공원도 마찬가지로 십 분 이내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어, 주변에 인프라는 어느 정도 잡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의 집은 디피가 안 돼 있는 부분을 조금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일단 삼십육 평형의 넓은 크기를 갖고 있으니만큼 자, 시원시원한 느낌을 많이 드릴 거로 예상하고요. 자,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자, 입구로 이동해서 현관부터 바로 안내 이어갈게요. 자, 입구 현관의 모습입니다. 지금 바로 좌측 보시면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에서 신발장이 크게 되어 있고요. 자, 반대편은 상부 세 칸, 하부 세 칸에서 신발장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중간에 꽤나 넓은 매립 선반까지 준비해 놓은 모습이고요. 자, 하단을 보시면은 어, 띄움 시공으로 해서 어, 신발 관리 용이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바로 앞에 디딤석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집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큰 스윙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중문을 지나서 오시면은요, 자, 우측편에 이 번 방, 그리고 좌측편에 일 번 방이 위치한 모습인데요. 어, 일 번 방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이 있고 방 사이즈가 조금 더 크고요. 어, 이 번은 그렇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개의 방을 지나서 좌측으로 보시면은요, 자, 오늘의 집 주방의 모습이 보이고요. 자, 주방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크게 환기창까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주방 옆으로 보시면은, 어, 세탁실 겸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주방 옆으로 해서 메인 욕실이 위치해 있고요. 그 반대편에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안방 옆으로 해서 오늘의 메인 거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굉장히 넓은 거실이죠. 자, 거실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오프닝도 제가 이 자리에서 했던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어마무시한 이 층고를 <laughs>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층고는 이 미터 칠십에 육박하는 아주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거실창 기준으로 했을 때 사 점 이 미터의 엄청 넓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옆에 티비 아트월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요. 아트월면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이 미터의 폭으로 굉장히 넓은 폭을 갖고 있습니다. 자, 아트월 좌측면을 보시면은 자, 컨트롤 패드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wainscoting 시공으로 해서, 어, 호불호는 좀 갈릴 수가 있지만, 어, 굉장히 고급진 느낌을, 어, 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엘지 시스템 에어컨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반대 소파 자리도 보시면은요, 여기는 살짝 작습니다. 어, 여기는 삼 점 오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어요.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이 삼 점 오 미터라는 폭이 오 인용, 육 인용 소파까지도 그냥 놓을 수 있는 그런 크기이기 때문에 결코 모자람 없는 거실 소파 월면의 넓이를 말씀드립니다. 자, 소파 라인 우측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터치형으로 해서 일괄소등 스위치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집 거실 그리고 주방의 바닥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오늘의 집 거실과 주방을 제외한 모든 방들의 바닥은 자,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집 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우물형 시공해서, 어, 원형으로 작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사이드 라인에는 매립식 조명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주방은요, 어, 십일자 대면형 주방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일랜드 하부에 보시면은 수납이 약간 되어 있는 모습이고, 자, 그리고 우측편에 에스케이매직 브랜드로 해서 식기세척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편에는, 어, 행주도마 살균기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사각 싱크볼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수전은 골드톤의 거위목 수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좌측편에 상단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하나 더 있는 모습이고요. 자, 싱크볼 반대편으로 해서는요, 보시면은 광파 오븐이 이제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 위를 보시면은 인덕션 하이라이트 가스 쿡탑이 복합으로 있는 복합 쿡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단으로 보시면은 후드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의 주방 수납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보이는 곳들이 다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수납 공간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조리 공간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렇게 주방 옆에 보시면은 세탁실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자, 지금 전면에 보이는 공간에다가 워시타워를 두시고 그 이 공간 어디에다가 어, 장을 짜 놓더라도 굉장히 넓은 그런 공간임을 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큰 창도 나 있어서 어, 굉장히 개방감까지 느껴지는 어, 다용도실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방을 한번 안내해 드릴 건데요. 자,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자, 안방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큰 채광창, 환기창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자, 지금 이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삼 점 구 미터의 폭이고요. 그리고 이 옆면으로 했을 때 삼 점 사 미터의 폭으로요. 굉장히 넓은 안방다운 안방의 크기를 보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상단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안방 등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엄청 큰 드레스룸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어, 굉장히 크네요. 어, 진짜 커요. <laughs> 자, 보시면은, 어, 이렇게 환기창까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다음 부부욕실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세면대와 변기의 모습이 보이고요. 자, 청소할 때 사용하는 고압 호스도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위로 보시면은 조적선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수납장의 모습이 보여지고요. 그 옆으로 해서 엘이디 거울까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부부욕실 샤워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샤워 파티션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어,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요. 자, 이게 본의 아니게 안방 안내하고 바로 옆에 붙은 메인 욕실을 또 이제 안내를 하네요. 자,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어, 솔직히 크게 차이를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하나 말씀드릴 거는 안방 부부욕실도 굉장히 컸거든요. 근데 이렇게 메인 욕실도 크기 때문에, 어, 전혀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입구 좌측편에 있는 일 번 방 모습입니다. 아, 일 번 방도 마찬가지로, 아니, 여기 층고가 높아서, 어, 이렇게 <laughs> 보시면은 창들이 다 어마무시합니다. 아, 엄청 큰 창이 되네요. 어, 좀 춥진 않을까 생각은 되는데 이중 샤시로 돼 있어서, 어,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 자, 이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크기 말씀을 드리면은요, 어, 이 점 팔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옆 벽면으로 했을 때 삼 점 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는, 어, 정사각형에 가까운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상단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어, 저는 이 등이 아까부터, 어, 제 취향은 아니라서 <laughs> 예, 조금씩 걸리네요. 네, 아무튼 등이 좀, 네, 아니, 뭐 이쁘긴 한데 제 취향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어, 일 번 방 같은 경우에는요, 자, 매립식 붙박이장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내부는 이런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성인 자녀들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일 번 방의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방, 이 번 방의 모습입니다. 어, 사실 제가 일 번 방을 성인 자녀들 쓰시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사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을 쓰셔도, 어, 성인 자녀가 쓰셔도 다 큰 방이고요. 어, 에어컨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일단 창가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 점 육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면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 제가 이거 다 지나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오늘의 집 당연하게도 이렇게 각방 온도 조절기는 모든 방에 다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거 맨날 깜빡하고 어, 늦게 말씀을 드리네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 아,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전 여기서 끝났습니다. 사실 들어와서. 어, 저는 주방을 제일 좀 신경 써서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저는 주방에서 일단 게임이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제 가격이, 여기 가격이 삼억 초반대입니다. 어, 이 정도면 굉장히 가성비가 넘치는 집이 아닐까 싶어요. 솔직히 제가 만약에 집을 짓는 입장이고 조금의 마진을 생각했더라면, 자, 요 평형대면은 방을 네 개를 만들지 넓은 쓰리룸으로 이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리스펙하고요. 안방답게 굉장히 넓은 안방이 있었고, 거실답게 넓은 거실이 있었고, 주방답게 수납, 그리고 크기, 그리고 환기까지 어, 모든 부분 다 마음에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가격도 마음에 들어요. 가격이 삼억 초반이니까 너무 일단 괜찮고, 다만 이제 입주금은 한 오천만 원 정도 필요하다는 점은, 어, 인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더 자세한 상황이나 아니면 입주금이 조금 모자르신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 주저하지 마시고 상담번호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은요, 저희가 어떤 방향이든 꼭 방향성을 잡아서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코멘트는 뭐 좋아서 딱히 할 게 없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는 더 많은 영상과 현장으로, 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어, 화이팅 하시고요. 어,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